네, Love Game, Love Game, Upside Down, Jealous였습니다. 드디어 Love Game을 무대에서 했네요. 기대를 하셨나요? 네! 어떠셨나요? 아, 처음으로 작곡에 참여한 트랙이고 제가 제 거에 처음 작곡한 걸 넣을 줄은 몰랐네요. 아무튼 수석아 고맙다. 아무튼 이게 굳이 굳이 따지면 첫 입봉작이죠. 아유, 민망하네. 아무튼 뭐 네, 앞으로도 뭐 제가 쓴 트랙이 만약 결이 맞다면 앞으로도 같이 제 거에 끼워 나갈 생각이고요. 아직도 그 마인드는 변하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잘하는 사람들 걸 쓰는 거는 그건 맞는 것 같고 제가 생각하지 못한 방향으로 뭔가 좋은 트랙들도 많으니까요. 아무튼 Love Game이란 트랙이 사실 콘서트에서 어울릴까 이 생각을 좀 고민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근데 <clears throat> 분위기가 좀 밝아가지고 다행히 잘 즐겨주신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그리고 Upside Down이랑 Jealous는 솔직히 많이 하긴 했고 <laughs> Upside Down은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 Upside Down이 가진 그 특유의 아주 긍정적인 그런 에너지들이 있어가지고 이 곡을 할 때마다 뭔가 그때 저로 돌아가는 느낌. 가사도 얼마나 귀여워요. 다시 바꿔놔야겠어. 거꾸로 돌려 모든 걸 위아래로 upside down. 너무 귀여워. 너무너무 순수하고 귀여워. 이제 그런 난 없어.
아니야, 귀여워.
하지만 순수하지 않아. 아무튼 아니, 그건 잘 모르겠고. 아무튼 근데 이렇게까지 하다 보니까 어느새 마지막 곡인데요, 여러분. 신기하죠? 아, 솔직히 오늘 곡 진짜 많았습니다. 인정하십니까? 네! 인정한다고요? 나 이렇게 안 해.
밤새자!
인정받아야 이렇게 준비할 거 아니야. 인정을 안 해주는데 내가 왜 해? 저 지금 24곡 했습니다, 여러분.
24곡 했어, 24곡. 그 중에 안 보이는 게 뭐야? 안 보이는 게 절반을 넘어. 이 날씨에 후드에다가, 아, 그건 내가 알아서 할 거고, 사실 그것까지 이해 안 하셔도 되고. 맞아. 아무튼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여러분들 좋아하셨으면 좋겠어가지고요. 또 좀, 또 솔로라고 해서 뭔가 퍼포먼스 안 하면 또 그게 내 맛은 아니잖아요.
맞아요.
강다니엘 체인점은 약간 퍼포하는 맛인데.
맞아요.
<laughs> 네, 제 체인점은 좀 퍼포하는 맛이니까. 그래서 setlist를 이렇게 길게 한 적이 사실 없어요. 왜냐면 이렇게 힘들 걸 알았기 때문인데, <laughs> 근데 동시에 또 좋은 그런 도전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사실 조금 여러분들이 뭔가 만족하셨으면 좋겠네요. 좀 아까 체력 때문에 이렇게 된 게 많아가지고, 네, 티 안 나게 하는 게 제가 참 하죠. 아무튼 setlist가 이렇게 긴 적이 없었는데 저 혼자 하라면 또 못했을 것 같고요. 또 우리 액트콘을 함께, ACT New Episode를 함께 만들어 가시는 엄청난 분들이 계셔서 가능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공연 보러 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ACT 이 투어를 이어가는 중에 이번 New Episode 준비하면서 새로 하고 싶은 무대, 그리고 또 저번과는 다르게 보여드리고 싶은 무대들도 많았는데요. 제가 계속해서 노력하고 그리고 다양한 모습으로 찾아뵙고 있다는 걸 제대로 보여드렸나요?
네!
만족, 만족. 하고 싶은 게 참 많아요. 아직도 하고 싶은 게 참 많고, 그래서 이제 준비할 것도 엄청 늘어나긴 했는데 이제 그만큼 여러분의 만족도와 즐거움도 더 크길 바랍니다. 이제 남은 시간도 정말 재밌게 최고의 추억을 만들고 가자고요. 자, 끝까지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양심상 소리 질러달라고 못하겠어요. 오케이, 그렇다면 자, 1층 준비됐나요? 2층 준비됐나요? 아, 너무 약해. 자, 1층 준비됐나요? 2층 준비됐나요? 오케이. 자, 그럼 마지막 곡 너르바나 가보겠습니다. Let's get it.